예. 감사합니다. 아. 네, 안녕하세요. 김종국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예. 어우, 멀리. 어우, 저 되게 멀리까지 계시네요. 아, 자. 고맙습니다. 야, 이 익산에 이렇게 큰 행사에 저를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예, 어린 친구들은, 아, 저 아저씨가 노래를 왜 하고 있나 싶을 수 있어요. 예, 근데 다행히도 오늘 이렇게 뵈니까, 아, 제가 가수인 걸 좀 많이 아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다행히도, 아, 좀 열-, 열심히 활기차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익산이 저랑 좀 인연이 있습니다. 저희 그 형수님이 익산 분이세요. 예. <laughs> 익산의 가족입니다. 저도. 예. 많이 응원해 주시고, 아, 제가 열심히 또 이제 방송에서 열심히 활동을 하는데 요즘 그, 아, 짠남자라는 방송을 제가 해요. 그래서 예, 저 합리적인 소비를 이끄는 그런 방송을 하는데 많은 분들 재밌게 보시고, 예, 아, 또 쉽지 않은 요즘 경제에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자, 아, 오늘 행복 콘서트, 아, 저와 함께 하시면서 조금이라도 더 행복함이 좀 올라가시길 바라면서 먼저 제가 발라드곡 하나 부르고 그리고 신나는 곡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